네, 안녕하십니까. 의학박사 가정의학과 전문의 명승권입니다. 명승권TV 오늘은 디시인사이드 영양제 갤러리 한번 리뷰 오랜만에 해보겠습니다. 한 한 달 된 것 같은데요. 디시인사이드 명승권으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맨 위에 있는 거 가장 최근 거부터인데요. 명승권 의사 중에 사 퍼센트네. 이거 뭔가 했더니 음, 제가 어, 조국 교수의 딸이 고등학생으로서 연구 논문에 에스씨급 논문에 제일 저자가 될 수 있냐와 관련해서 이론적으로 조건을 갖추면 가능하다. 이를테면 여기 나왔듯이 제일 저자는 연구를 실행하고 논문 초안을 쓰고 수정한 사람에게 주어질 수 있는데 이 판단과 결정은 연구 책임자, 지도교수에 달려있다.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죠. 요것에 대해서 어, 의사 구십육 퍼센트 조국 딸 일저자의 의학논문 철회시켜야. 그러니까 아마 의사들 그 설문조사를 한 것 같습니다. 어, 대다수의 의사들은 어, 제일 저자 될 수 없다. 이 부분은 이게 어떤 정치적인 건지 아니면 엄밀하게 따져서 고등학생은 제일 저자가 될 수 없다는지, 혹은 조국 딸이, 어, 조국 교수의 딸이 진짜 제일 저자로서 기능을, 어, 역할을 제대로 했냐 안 했다라고 판단하는 사람들이라는 거겠죠. 실제 제 주변의 의사 동료들도 보면, 음, 부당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건 저도 인정을 하고요. 하지만 이제 저의 경우는 이렇게 논문을 이제 많이 써본 사람의 입장에서 실제 제일저자 요건을 갖춘다면 고등학생도 충분히 일저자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이었고요. 조국 교수의 딸 경우에는 이거는 확실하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조사를 해서 정확하게 어떤 기여를 했는지 확인이 돼야 됩니다. 근데 현재는 그게 아주 확실하지는 않고, 어, 인터뷰에서 지도교수가 이야기한 거에 의하면, 어, 그 조국 교수의 딸은 일단 실험에 참여했고 논문의 윤문을 담당했다. 그러니까 영어 논문 가다듬는 작업을 했고, 저, 장 교수가 책임 저자를 갖고 간다면 나머지 공동 저자 중에서 가장 기여를 많이 한 사람을 제일 저자를 줄 수가 있는데, 조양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은 공동 저자 정도로서의 역할을 하는 건 맞지만 제일 저자는 주기에는 어, 부족했다고 판단해서 가장 기여를 많이 한 조양에게 줬다고 이렇게 진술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은 사실 그, 에, 지도교수라든가 그 논문의 책임저자 혹은 교신저자에게 일단은 어느 정도 권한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만약에 저 같았으면 그래도 원문 초안을 썼었다면 제일 저자를 주는 게 충분히 가능했는데, 초안을 안 썼다면, 안 쓴 거로 지금 나와 있거든요. 그 보도에는. 그렇다면 일저자는 조금 무리였고 공동저자 중에서 가장 높은 공동저자로 주는 게 어땠을까라고 제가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저탄수화물 고지방 다이어트, 키토제닉 다이어트, 열정이 근거를 앞서다. 가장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을 여기서 소개해 줬군요. 어, 여기 닉네임은 나라라 명승권님인데 <clears throat> 이분은 저 아닙니다. 어, 요약을 잘 해주셨습니다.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나라라 명승권 누구냐? 진짜 의사 명승권이냐? 뭐 이런 글이 올라왔네요. 아, 제가 지난번에 읽어보니까 나라라 명승권 닉네임으로 약간 저를 그 사칭하는 듯한 느낌, 사람들이 혼동할 수 있게 이렇게 글을 쓴 적이 있더라고요. 아닙니다. 저는, 저는 여기 저 접속하지는 않았고요. 이렇게 그냥 검색을 통해서 어, 읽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명승권이 올시다. 어, 이것도 또 이분이 그냥, 그러니까 아, 그러네. 이 나라라 명승권 닉네임으로 계속 저를 사칭하고 있는데 아닙니다. 근데 저를 선전해 주는 거 좋은 쪽으로도 생각할 수 있겠네요. 자, 명승권의 다이어트 방법을 소개합니다. 네, 그렇죠. 어, 다이어트에 성공하려면 일단 잘못된 생각을 바꾸고 그 생각을 바꿨다면 올바른 다이어트를 실행하라는 거죠. 잘못된 생각이란 건 한 다섯 가지 정도가 있는데, 나는 뭐, 어, 많이 먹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실제 일지를 적어보면, 적어보면 본인이 생각보다 많이 먹는다는 걸 알 수 있을 테고요. 그 다음에 뭐, 어, 밥, 밥은 별로 먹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인데, 밥만 살찌는 게 아니고 밥을 제외한 나머지 어떤 것들도 반찬을 포함해서 과일, 술까지 다 칼로리가 돼서 비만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친구들은 똑같이 먹는데, 어, 표준 체중을 유지하는데 왜 이럴까? 어, 다른 친구분들은 근육량이 많거나 그래서 기초대사량이 많으니까 소모를 많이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활동량이 많을 수도 있겠죠. 뭐 이런 것들을 생각을 바꿨다면 바로 올반다이어트를 하는 것입니다. 먹고 싶은 음식은 가리지 말고 골고루 먹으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제가 저탄고지나 one food 다이어트, 별의별 다이어트가 있는데 굳이 어떤 특정 음식만 먹고 그럴 필요 없고요. 골고루 드시되 양을 오십 퍼센트까지 줄이려고 노력하는 올반다이어트. 이 와중에 간식을 끊거나 최소로 줄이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무 뻔한 얘기지만 이 뻔한, 어, 원칙을 잘 실천하고 해야지 끝까지 지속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명승권의 최대 문제점, 여기까지 좀 소개하고 오늘은 정리를 해야 되겠는데요. 어, 저의 문제점에서 입증된 게 아니면 효능이 없는 것이다 라는 대전제가 잘못됐다. 입증의 정의는 다를 수 있고 어떤 것은 입증 시도조차 하지 않음. 비타민씨는 특허가 안 되기 때문에 돈이 안 되기 때문에 제약회사 등이 그 효능을 입증하는 장기간의 대규모 비용을 들지 않음. 이런 경우 명승권 따르면 비타민씨는 영원히 효과 없는 물질임. 명승권 논리는 아주 간편하고 비급하다. 아무리 다른 의학자나 과학자가 새로운 시도와 연구를 해도 명승권은 뒷짐지고 헤행거리면서 그것은 입증되지 않았으니 효과 없는 것이라며 조언한다.
기본적으로요, 비타민이란 게 그 발견이 된 것도 뭐 백 년도 안 됩니다. 비타민의 그 화학 구조를 화학적으로 밝혀내고 이것이 이제 과일과 채소에 골고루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최근 한 오륙십 년 이상 동안 전 세계적으로 임상시험이 아니고 이제 관찰하는 연구들, 그러니까 어, 과일과 채소를 잘 안 먹는 사람, 이건 설문조사를 해서 확인하는 거죠. 그 다음에 과일과 채소를 자주 먹는 사람이랑 몇 년 있다 비교를 해봤더니 과일과 채소를 골고루 다양하게 먹는 사람들이 암이나 심혈관 질환이 적었고, 어, 사망률까지 낮았다. 이런 것들이 밝혀지기 시작했죠. 근데 그 원인이 뭐냐 했더니 바로 그 안에 비타민이나 각종 항산화 물질들이 들어있기 때문이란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단계로 한 것이 바로 이제 이러한 비타민이나 항산화 물질을 음식이 아닌 형태로 따로 합성을 하거나 혹은 음식으로부터 추출해 갖고 약의 형태로 만들어서 이제 실험 연구나 쥐를 대상으로는 동물 실험을 해본 거죠. 이제 지금 이제 밝혀가는 단계예요. 그 단계에서 일부 실험이나 일부 동물 실험에서는 항산화, 뭐 면역, 그 다음에 면역 기능 향상, 그 다음에 항염증, 다양한 긍정적인 기능들이 보고가 됐습니다. 근데 기억해야 될 거는 실험 연구와 동물 실험에서 효과 없다는 논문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근거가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는 게 포착이 되면 이제 제약회사나 이런 데서는 가만히 안 있죠. 바로 이걸 갖고 이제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임상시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임상시험 한 이십 명, 삼십 명, 백여 명, 이렇게 소규모 임상시험 몇, 몇십에서 몇백 명 정도에서는 초기에는 효과가 있다는 논문이 주로 출판이 잘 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시작하니까 바로 이제 제약회사나 건강기능식품회사에서는 이게 효과가 있다라고 선전을 해왔던 거고, 그게 우리 머릿속에 몇십 년 동안 비타민은 좋은 거라고 인식이 되었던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음식이 아니고 이 비타민씨 아무리 화학구조 어떤 항산화, 항염증, 항암이 실험연구나 동물실험에서 확인됐다 할지라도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입증이 돼야 되거든요. 그게 바로 임상시험입니다. 근데 그 임상시험 초기에는 효과가 있다는 논문이 있었지만 그 뒤로 점점 더 많은 수백, 수천 혹은 수만 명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까지 나왔는데요. 그런 연구들이 대규모 연구가 나온 게 최근 십오 년, 이십 년밖에 안 돼요. 특히 최근 십 년 전부터는 효과가 없다는 논문이 득세하기 시작했고요. 종합을 했을 때, 특히 이천칠 년을 기준으로 해서, 어, 자마 미국 의학협회제 비타민 항산화 보충제를 먹은 그룹이 오히려 사망률이 오 퍼센트 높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죠. 제가 이 논문 얘기를 들으면 맨날 이런 얘기를 해요. 아, 옛날 논문 그거 하나만 갖고 울고 먹냐고. 저는 이게 시작이라는 거예요. 이천칠 년부터 이게 시작을 해서 지금 십이 년 정도 지났는데요. 그 연구 결과를 뒷받침하는 임상시험이 수십 건, 수백 건 쏟아져 나왔어요. 그런 연구 결과를 종합한 메타 분석이 최근 십여 년 동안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 연구 결과를 보면 결국에는 효과가 없거나 오히려 해로울 수 있다는 결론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입증된 게 아니면 효능이 없다.
당연히 입증이 돼야지. 효능에 대한 게 입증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근데 이 효능에 대한 입증이 실험실 연구나 동물 실험에서 효능이 입증된 것뿐만이 아니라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도 입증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입증의 기준이 뭐냐? 한의학이나 민간요법 이런 것과 지금의 의학, 과학적인 연구 방법을 통해서 입증된 의학의 개념이 다른 이유는요, 바로 방금 제가 말씀드린 임상시험을 통해서 입증을 했다는 것이에요. 기본적으로 백 명 있다면 이 백 명을 오십 명씩 나눠갖고 오십 명은 가짜약을 처방하고 오십 명은 이 비타민이나 진짜약을 처방했을 때 그 두 그룹 간에 통계적으로 확실하게 그 효과에 대한 차이가 있다면 그때서야 비로소 이걸 효과가 있다라고 만든 그런 연구 방법 근거가 바로 무작위 비교 임상시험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입증을 하는 방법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바로 임상시험인데, 여기 보면 비타민씨는 특허가 안 되기 때문에 대규모 뭐 연구 안 했다. 그건 아닙니다. 비타민씨도 대규모 연구들이 꽤 많이 나왔어요. 하지만 그 연구 결과를 보니까 꽝으로 나오고 효과가 없었기 때문에 더 이상 투자 안 하거나, 물론 지금도 어, 연구자 수준에서는 비타민씨의 효능에 대한 임상시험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그 결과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효과가 없다는 것이죠. 자, 오늘은 디시인사이드 영양제 갤러리 어, 명승권에 대한 그 글들 리뷰를 해봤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